어이, 거기 아가씨! 구독 좀 누르고 가. 오케이? 안녕하세요, 세희입니다. 오늘은 가장 질문이 많았던 뽀송이 모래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그 전에 철판 아이스크림 영상 올릴 때 어라이브 샌드라고 올렸는데 거기 옆에 괄호로 뽀송이 모래와 비슷한 제품이라고 써, 써놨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직접 하, 해보질 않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길래 오늘은 직접 제가 뽀송이 모래를 가지고 왔어요. 집에 있었는데 어, 몇 개월 동안, 아주 몇 개월 동안 오랫동안 방치해놨던 뽀송이 모래입니다. 자, 뽀송이 모래 등장! 어? 너무 많이 했는데? 잠깐만요. 너무 많이 해서. 철판 아이스크림 양은 이 정도면 될 겁니다. 그러면 한번 뽀송이 모래로 철판 아이스크림 만들어 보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뽀송이 모래에다가 여기 있는 과일? 응, 과일을 넣, 넣어줄게요. 뭘 넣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슈팅스타가 생각나서 대충 보라색으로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물이 없고 대체적으로 이런 게 거의 휴지 덩어리죠. 그렇기 때문에 잘 안 되니까 물을 지금 바로 넣어줄게요. 어? 너무 많이 넣었는데? 철판 아이스크림 만, 만들 때는 물 조절을 잘해야 되는데 제가 그거 피, 처음에 철판 아이스크림 영상 올렸을 때 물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그때 완전 질퍽질퍽하게 나왔거든요. 네, 좀 실패한. 어, 색깔 이쁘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뻑뻑해서 조금만 더 물을 넣어줄게요. 그, 으, 너무 많이 넣었는데? 물을 일단 분리해두고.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고. 아직까지는 문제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물 많이 나온 거 빼면 여기. 자, 이 한번 다 넣고. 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된다. 철판 아이스크림 된다. 오, 성공, 성공. 뽀송이 모래로도 돼요, 역시 여러분. 야! 제가 뽀송이 모래도 거의 뽀송이 모래랑 비슷한 제품이라 써놨는데 진짜로 제가 생각한 거랑 너무 똑같아서 감격스럽네요. 자, 손님 이제 주문하신 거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써 철판 아이스크림 완성입니다. 뽀송이 모래로도 철판 아이스크림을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 색깔 잘 나오네요. 성공!